이 정도요?
그런 식으로. 맞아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위로 이렇게 들어준 다음에 바로 말릴 거예요.
됐어요.
CU가 이제 유약을 바르는 걸
오늘 <laughs> 라면 끓는?
<laughs> 저거보다 더 크게요?
아니요, 저단한 거?
아니면은 저만한 거?
네.
그럼 비슷하게 만드실 거예요?
네.
근데 몸통은 금방금방
이런 거 아니에요?
걔도 금방금방 사이즈가
아, 그럼 저런 걸로 해야겠다.
걔를 던져주시고요.
던져요?
네.
안 괜찮아요.
네. 좋아요. 네. 양손에도 물 많이 묻혀주신 다음에 그렇죠. 그렇게 해서 조금 줄어든 것 같을 때 손바닥으로 전체적으로 위로 쭉.
그러니까
오, 맞아요. 응.
더 올려야 돼요?
네.
한 번 더?
조금만 더.
네. 안 올라왔죠?
좋아요. 아니요. 아니요? 이만큼 올라갔는데요?
올라간 거예요?
어느 정도 안 밀릴 때는 밑으로 눌러주시면서. 오, 좋아요. 뚫리면 안 돼요.
아, 된 것 같다.
좋아요.
이 정도?
네, 그 정도에서 얘도 좀 더 당겨주시면서 바닥 평평하게 맞춰주실게요.
네.
아, 작은 거 어렵다.
맞아요. 작은 게 좀,
가운데 맞춰야 되죠.
그냥 전반적으로 맞으면 돼요.
맞아요? 여기도 물 묻혀요.
네. 바깥에도.
아, 바깥에.
바깥에도.
아, 이렇게 했던 거.
맞아요. 대신 흔들리지 않게끔 왼손으로 오른손을 받쳐주시고,
올리는 거죠, 이거는.
네, 맨 위까지. 밑에가 조금 더 두꺼워서 밑에 부분 조금 더 눌러서 위로 올릴게요.
네. 꼬집듯이.
네. 속도를 점점 줄여주시는 게 좋아요.
이게 이제 막 제 다리가 제 다리가 아니에요. 막 부들부들. 아, 다리야.
돌려볼게요.
네.
한번 바깥으로 당기면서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. 지금 어떠세요? 형태는?
형태요?
괜찮아요?
이 약간 살짝 위에가 살짝 벌어졌으면 좋겠어요.
네. 더 벌어. 그러면 윗부분을 더 빼주시면 돼요.
아.
이거 계속 맞춰볼게요. 지금 괜찮으세요?
네.
형태를 다시 볼게요. 조심조심. 얘 한번 물레 멈춰볼까요?
네.
요 윗부분은 조금 나중에 붓 깎을 때 깎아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중간중간 얇은 부분이 있어서 지금은 우선은 물레 파니에서부터 떼어낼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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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게
네. 잠시만요.
이렇게 잡으면 안 되죠.
사이즈에 따라 달라요.
아, 이렇게 잡아도 돼요?
네네네, 괜찮아요. 앞으로. 네. <laughs> 조심. 고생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오, 좋아요. 오.
오!
잠깐 멈춰볼게요. 괜찮아요.
지금 괜찮아요? 어때요?